네, 안녕하세요. 김소라 노무사입니다. 회사에서 갑자기 권고사직으로 정리합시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당황스럽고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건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회사의 권고사직을 거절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 실업급여는 받을 수 있나? 이런 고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기죠. 이럴 때일수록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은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제안받았을 때 대응법과 근로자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 그리고 회사의 사직 권고를 거절했을 때 생길 수 있는 현실적인 리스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권고사직이라고 하는 건 회사가 근로자에게 그만두는 게 좋겠다라는 뜻을 전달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안인 거고 일방적으로 회사가 내보낼 수는 없어요. 즉, 회사의 사직 권고를 내가 받아들일지 말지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회사의 사직 권고를 받아들일지 말지는 내 판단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때 회사 측에서 요즘 경영이 어렵다, 우리 회사랑 잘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직서를 써라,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직서에 개인 사유로 인한 퇴사 이렇게 쓰고 나가시면 당연히 실업급여는 어려우시겠죠. 권고사직으로 나갈 땐 나가더라도 실업급여는 확실하게 받을 수 있도록 권고사직에 대한 동의서 이런 부분들은 서류로 남겨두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위로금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권고사직 위로금이라고 하는 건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금액은 아닙니다. 회사랑 어떻게 협상을 하느냐에 따라서 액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고사직 제안 받았을 때 위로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회사 입장에서 지급 의무가 있는 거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 위로금이랑 해고예고 수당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해고예고 수당이라고 하는 건 회사가 근로자를 해고할 때 지급해야 하는 돈이죠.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기 전에 최소 30일 전에는 해고 예고를 해야 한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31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한다, 이렇게 써 있는데요. 이게 바로 해고 예고 수당입니다. 하지만 권고사직은 해고가 아니기 때문에 회사가 퇴사를 제안하고 근로자가 동의를 하게 되면 합의에 의한 퇴사이기 때문에 해고 예고 수당을 달라라고 노동청에 신고하시는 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권고사직을 내가 받아들였다면 해고로 인한 절차적인 보호는 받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권고사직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사에서 계속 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아, 아니야, 우리랑 안 맞는 것 같으니까 그냥 나가 라고 일방적으로 근로관계 종료를 결정을 해버리면 그건 이제 해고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부터는 내가 노동청의 해고 예고 수당이나 아니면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넣어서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이 생기고요. 다만 이 경우에도 이 해고가 정당한지 부당한지 아니면 30일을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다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해고를 당했다고 이런 금액을 무조건 받을 수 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자진퇴사를 하면서 권고사직으로 처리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실업급여 부정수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도 그렇고 근로자도 다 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까 부정수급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권고사직을 당했는데 이것도 부당해고로 다툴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많이 질문 주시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원칙적으로는 권고사직은 해고가 아니기 때문에 부당해고로 다퉈서 이기거나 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회사랑 나랑 합의를 통해서 그만두기로 결정한 거기 때문에 해고로 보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권고사직을 내가 제안받았을 때 내가 정말 이거를 수용할 의사가 있는지를 신중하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내가 권고사직 제안을 거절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처음에 회사가 이제 이 사람을 내보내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위로금으로 얼마 줄게, 그냥 권고사직으로 좋게 좋게 우리 그만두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로자가 이거를 거부했어요. 저는 그냥 계속 다니겠습니다 라고 한 거죠. 근데 회사가 나중에 권고사직이 안 먹히니까 해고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나중에 이걸 부당해고로 다퉈서 이 근로자는 내가 원래 권고사직으로 나갔으면 위로금을 받고 나갔을 텐데 해고로 나가게 돼서 원래 회사에서 주겠다고 했던 위로금은 받지 못하고 그만두게 될 수 있다는 거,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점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회사에서 마음 떠난 상태에서 더 큰 보상을 기대하고 권고사직을 거절할 수는 있지만 그에 따른 결과도 따져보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이미 권고사직 단계를 넘어서 해고 통보까지 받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해고 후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혼자서 고민하지 않도록 실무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